칠월 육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맥추감사주일로 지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점심시간 후 칠월 첫 번째 구역 모임이 있습니다. 구역 모임은 우리 교회가 추구하는 말씀 목회의 핵심 사역입니다. 모든 성도님들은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한 구역장 모임이 이번 주 토요일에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과 토요일 일박 이일 일정으로 교육부 여름 가족 수련회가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일박 이일 동안 즐겁고 은혜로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멋진데?
기도와 물질로 후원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매주 금요일에 금요 영광 예배를 본당에서 드립니다. 함께 모여 뜨겁게 기도하며 말씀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입니다. 일곱 시부터 함께 식사의 교제를 가지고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예배가 시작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매주 목요일 오전에 여성 성경 공부반이 있습니다. 함께 모여 말씀과 은혜를 나누며 성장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성 성경 공부반은 누구나 참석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교육부 모임이 있습니다. 아동부는 아동부실에서, 청소년부는 소예배실에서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잘 세워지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몸이 아프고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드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 누리시기 바랍니다.